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베어블리 영유아 손톱깎이 네일케어 세트로 아기의 손톱 관리를 더욱 안전하고 간편하게 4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섬세한 베이지 컬러 디자인으로 소중한 우리 아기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팡팡 뛰어놀기 좋은 삼바텍 팡팡매트 17T 오크우드를 39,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안전한 놀이 공간을 위한 놀이방매트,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베베코지 똑딱 신생아 속싸개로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통기성이 좋은 메쉬 소재와 부드러운 스트랩, 편리한 up down 지퍼로 아기가 포근하게 잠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7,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마더케이 영유아 열패치 1개, 32% 할인된 4,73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의 건강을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을 담아 시원하게 6매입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한 우리 아이를 위한 필수템, 휴대용 카시트 SBK-S9007. 간편한 설치와 편안함으로 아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33,200.